2017년 한 해 우리 사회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사회문화 분야 10대 이슈를 정리했습니다. 북한의 전쟁 위협과 북미 대립 등 올 한 해 있었던 통일 분야 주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각 분야에서 기독교 위상을 높인 이들에게 수여하는 세계복음화협의회 국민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셀그룹 목회를 통해 건강한 교회 모델을 제시하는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17년 한 해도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오랜 정치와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사회 문화 분야와 통일 분야에서 거론됐던 이슈들을 짚어봅니다. 먼저 사회문화 10대 이슈를 윤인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 대한민국은 촛불혁명이란 키워드가 가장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적폐청산을 외친 촛불 민심은 10년 만에 정권 교체를 이뤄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고질적 병폐인 갑질 문화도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갑질 논란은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이루잔 국민의 염원이 표출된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긍정적인 관점이라면 사회적 약자에 대한 감수성 그리고 기본권에 대한 인식이 확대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또 분명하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나가야 되는가에 대한 방향을 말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이슈로 보았습니다.
전국 기독교인 1000명을 대상으로 기독교 문화활동 참여에 대한 의견을 물은 설문조사에서도 주목할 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독교인들조차도 기독문화 콘텐츠에 대한 관심이 매우 적은 것으로 나타난 겁니다.
개신교인들이 기독교 이 문화 이거에 대해서 니즈가 별로 없고 공급도 없는 것 같아요. 공급도. 앞으로 한국 교회가 이 기독교 문화 쪽으로 계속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사회문화 분야에선 이 밖에도 욜로 열풍과 4차 산업혁명, 살충제 계란과 생리대 유해 논란 등이 주요 이슈로 꼽혔습니다. 굿티비 뉴스 윤인경입니다.
올해 남북관계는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악화일로를 걸어왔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과 미국의 강경 대응이 가장 큰 이슈로 꼽혔는데요. 2017년 통일 분야 이슈를 한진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 통일 분야 이슈는 대부분 한반도 안보 위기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한국 기독교 언론포럼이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기독교인 10명 중 7명이 전쟁 위협을 느낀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개발로 인한 위기 고조가 올 한 해 핵심 이슈로 파악됐습니다. 이어 지난 8월 있었던 북한의 괌 포위 사격 위협과 이에 대한 미국의 강경 대응, 그리고 북한 문제에 대한 우리나라의 역할을 강조한 운전대로 논란도 10대 이슈에 포함됐습니다.
운전대를 과연 한국이 잡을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이제 또 논란도 있었고, 실제 한국 혼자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고 외교적인 노력을 잘 펼치면서
사드 배치를 둘러싼 중국과의 갈등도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전 사드 배치에 반대하는 입장이었지만 북핵 위협이 심각해지자 경북 성주의 사드 배치를 완료했고 이는 중국과의 마찰이 심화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800만 달러 대북 지원 계획도 올해 주요 사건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한반도 긴장이 한창 고조된 가운데 시행하려 했다는 점에서 논란을 빚었는데 여론조사에 따르면 기독교인 절반이 이를 잘못된 정책이라 생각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그런 발표를 한 데 대해서도 일정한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상황이 계속 엄중하게 계속되다 보니까 아직 그 집행은 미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부와 국제사회의 대북 정책에 대해선 기독교인 90% 이상이 제재와 대화를 병행하거나 더 강력한 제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북한에 억류됐다 풀려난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사망 사건과 미국 정부의 북한 여행 금지령, 북한 이탈 주민 3만 명 시대 등이 통일 분야 10대 이슈에 올랐습니다. GOODTV 뉴스 한진식입니다.
각 분야에서 헌신과 봉사로 모범을 보인 이들에게 수여하는 세계복음화협의회 국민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세복협은 이날 자랑스러운 목회자와 부흥사, 정치인, 기업인 등 총 7개 부문 수상자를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올해 자랑스러운 목회자상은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부총회장 이승희 목사가 수상했습니다. 정치인상은 더불어민주당 김진표 의원이, 부흥사상은 동탄 시온교회 하근수 목사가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자랑스러운 목회자상을 수상한 이승희 목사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린다며 앞으로도 섬김과 나눔을 통해 교회와 지역을 살리는 사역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개회예배 말씀을 전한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오늘 수상자들은 모두 아픈 마음으로 한국교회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며 소명자로 부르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귀하게 쓰임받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선 어려운 교회를 돕기 위한 성금 전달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국내외 6개 교회에 성금을 전달한 세계복음화협의회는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과 교회를 돕는 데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건강한 교회 모델을 통해 한국교회의 영적 부흥을 이루기 위한 셀교회 컨퍼런스가 내달 29일 열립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선 서로 다른 상황에 놓인 개별 교회들이 모두 적용할 만한 다양한 주제의 강의가 진행됩니다. 컨퍼런스를 주최하는 예수마을 셀교회 박영 목사는 건강한 교회는 그 정의와 가치를 정확히 아는 것부터 시작한다며 이번 컨퍼런스에선 무엇보다 목회자들이 각자의 은사에 맞는 목회를 이해하도록 돕는 일에 집중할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엔 박영 목사와 함께 해오름교회 최낙중 목사가 주강사로 나설 예정입니다. 강사들은 셀모임 인도법과 셀리더 세우기, 제자훈련의 실제, 셀교회 현장 모델 소개 등 실질적인 주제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제6회 한국셀교회 컨퍼런스는 셀그룹을 통한 제자화란 주제로 진행되며 내달 29일부터 3일간 수원 예수마을 셀교회에서 개최됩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홍희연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북한이 신형 잠수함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한국과 미국, 일본 3국이 북한 탄도탄 미사일 경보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지난달 29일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이후 처음 시행된 이번 훈련은 레이더로 적의 미사일을 탐지 추적하는 것으로 탐지된 미사일을 요격하는 단계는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한미일 3국 미사일 경보 훈련은 지난해 6월과 11월에 이어 올해엔 이번이 6번째입니다. 군 관계자는 북한의 미사일 시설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며 만반의 대비태세를 갖춰 적의 도발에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동통신 가입 고객이 적립한 마일리지로 통신요금을 결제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협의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이동통신 3사가 논의 중인 이 방안은 내년부터 시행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마일리지는 휴대전화 요금 1,000원당 5에서 10원씩 적립되는 포인트로 유효기간은 7년이지만 번호 이동을 할 경우 곧바로 사라집니다. 때문에 사실상 한 통신사에서 장기간 가입한 사람들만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과기정통부 관계자는 최근 수년간 소멸한 마일리지 액수가 수천억 원에 이른다며 문제 해결을 위해 원만한 협의를 이뤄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동주택 세대 안에서의 간접흡연 피해를 막는 내용을 담은 공동주택관리법 개정안이 내년 2월부터 시행됩니다. 이로써 비흡연자들은 아파트 발코니나 화장실 등 실내에서 피우는 담배 연기로 인한 간접흡연 피해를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개정안은 아파트 층간 흡연으로 인한 주민 간 분쟁에 개입할 수 있는 법적 근거와 절차를 마련했습니다. 피해자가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층간 흡연 신고를 하면 해당 경비원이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간접 흡연 중단이나 금연 등을 권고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개정안은 경비원의 권고 조치가 시행되면 입주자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부산광역시의 한 마트 직원들이 결제 단말기를 조작하는 등의 수법으로 거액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물건을 팔고 손님에게서 현금을 받고도 물건을 팔지 않은 것처럼 결제 단말기를 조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계산대에 있던 현금을 자신의 휴대전화 밑에 넣어 가리는 수법으로 훔치거나 영업을 마친 후 다시 마트에 들어와 물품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모두 500차례에 걸쳐 현금과 물품 2,300만 원 상당을 훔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이들의 범행은 해당 마트의 주인이 심각한 적자로 폐업 신고를 하면서 드러났습니다. 굿티비 뉴스 홍우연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산하 7개 신대원의 원우회장과 기독교 사회선교연대회의 대표들이 명성교회 세습과 관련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총회는 교단 헌법에 따라 공정한 재판을 시행해야 한다며 명성교회는 교회 사유화 시도를 즉각 중단하고 한국교회의 건강성을 회복하는 운동을 시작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가정사역단체 하이패밀리가 2017년 가정 관련 10대 뉴스를 발표했습니다. 1위엔 군형법 92조의 6항 등 동성애자 입법 논의가, 2위는 이혼의 대안으로 등장한 조론이 선정됐습니다. 이어 반려견 이슈, 데이트 폭력, 결혼 빙하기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18일 사랑의 교회 안성수양관에서 총신대학교 사태와 관련 금식 기도회를 엽니다. 합동총회는 총신 비상사태 회복을 위한 금식 기도회를 열고 최근 불거진 총장 퇴진 문제로 총신대는 위기에 처해 있다며 총신대는 설립 이후 초유의 사태에 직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구세군이 31일까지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만여 명이 참여하는 기부 이벤트 MMCA 소망촛불을 진행합니다. 이벤트엔 서울관 로비에 설치된 자선냄비에 기부하고 소망트리에 새해 소망을 담은 LED 촛불을 올리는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금액은 미혼모 등 소외계층 여성들을 위해 사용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굿티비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